안녕하세요. 스마트코인 트레이딩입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를 터치하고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다가 급락이 나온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아침까지만 해도 미국의 채무 불이행 이슈가 유월까지 지속될 거라는 뉴스들이 발표되고 있었지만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미국의 부채 상한에 대한 이슈가 곧 마무리될 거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특히 해당 이슈를 마무리 짓는 건 결국 여론조사, 언론의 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 사실상 언론이 양측의 정치인들의 멱살을 잡고 대충하고 합의 봐라 라는 협박을 하게 되는 거죠. 왜냐? 언론이 제시하는 타이밍을 넘어가면 이제는 언론의 기조가 미국인의 칠십 퍼센트가 지지하는 부채 한도 상향을 막는 놈은 땡땡당의 땡땡땡 의원이다 로 바뀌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정치, 경제, 언론은 떼어놓을 수 없는 겁니다. 만약 분리해서 이해하려는 순간 이해를 할 수 없는 변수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 어제 사월 이십육일 밤 미국 의회는 부채 한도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아마 언론은 뿌듯했을 것 같아요. 의회 놈들 아주 빠릿빠릿하네. 표가 무섭긴 하지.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부채 한도를 높이는 대신 절약하거나 전액 삭감하겠다고 선언한 딜 중에는 은행과 금융 관련된 내용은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부실했습니다. 은행과 금융이 부채 한도에서 가장 많은 서포트를 받아야 하는 항목들 중 하나인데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여당, 야당 전부 아무 말 없이 넘어갔어요. 이건 높은 확률로 금융사들의 로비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대신 애꿎은 이런 자잘한 주제로 서로를 물어뜯고 있는데 뉴스는 이런 주제로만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 사람들은 결국 학생장학금, 에프비아이 지원금 등등에만 관심을 가지게 된 거죠. 왜 이게 자잘한 녀석이냐? 금액이 워낙 소소해서 일 년으로 따지면 티도 안 나기 때문에 십 년치를 모아서 홍보 문구에 넣었습니다. 십 년 동안 사조 오천억 달러를 덜 쓸 수 있다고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늘린 금액은 one and half trillion 달러, 즉 일 점 오조 달러인데 일 년에 영 점 사오조 달러씩 절약할 테니 일단 일 점 오조 달러 찍어냅시다 라는 거죠. 게다가 코로나 시기에 하원에서 통과시킨 금액이 일 점 오조 달러임을 감안하면 전염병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일 점 오조 달러를 풀었는데 이번에는 연준의 예상보다 빠른 통화 흡수와 금융사들의 환장의 콜라보로 인한 인재로 일 점 오조 달러를 늘렸단 말인 거죠. 결국 반감기 호재가 이제 등장했다 뭐 이런 내용이 아니라 금융사들이 어떻게 우리의 주식 투자 실패를 멘징해주고 도와줄지 벌써부터 침이 고이네 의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좋은 분위기가 연출되던 비트코인이 급락을 해버렸는데 이 상황에 대해서 디오제이, 미국 법무부가 압수한 비트코인을 팔기 위해서 바이낸스로 보냈다느니 팻핑거, 점프 크립토가 키보드의 기간을 잘못 입력해서 천천히 팔아야 하는 비트코인 물량을 단기간에 팔아버렸다던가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왔지만 설득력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의회에서는 혹시나 다른 내용들이 있었는가 확인을 해봤는데, 왜냐? 디오제이 법무부에서 보유 중인 비트를 팔아서 빚 갚는데 보태서 씁시다 라고 했을지도 모르죠. 실제로 내용을 보니까 공화당에서 줄이겠다고 선언했던 재향군인 복지 줄이기에 대한 내용들은 칼같이 통과가 되어 있었고, 추가적으로 crypto나 금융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나 봤으나 관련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럼 이번 하락을 만든 악재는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쪽으로 갈 수 있지만 거부권 행사는 이번 하락의 무게와 균형이 맞지 않습니다. 뉴스 제목을 직역하면 미 하원 부채법안 통과, 바이든 거부권의 직면이라는 건데, 바이든의 거부권 행사는 이미 한번 조명된 이슈입니다. 바이든, 니들이 이야기한 지출 삭감은 결국 내가 하려고 했던 예산 다 자르는 거잖아. 바이든의 조건은 이렇습니다. 니들이 군인, 에프비아이, 장학금 이런 거 건드리지 말고 그냥 부채 한도만 높여. 그럼 나는 오케이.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점프가 이 많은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보내서 팔았다는 것은 서로 무게의 균형이 맞지 않다라는 거죠. 지금부터는 하락에 대한 예상인데 이 정도 하락의 파급력은 디씨지 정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해외에서도 같은 의견들이 있었어요. 이유는 최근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는데 디씨지는 세 개의 대출 프로그램 중에서 하나를 비트코인 숏에 베팅을 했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출 프로그램 중 하나를 비트코인 숏에 베팅을 한 거죠. 이건 나중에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다루겠지만 디씨지는 오월에 돈도 갚아야 하고 숏에 베팅은 해놨고 상환 유예 계획은 짜야 하고 시간은 없는 상황에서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디씨지가 지비티씨에 매칭되어 있지 않은 비티씨를 판매해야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들리고 정말 하루도 안 돼서 대량의 비트코인 매물이 점프 트레이딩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이 돈은 점프의 것이 백 퍼센트 아닙니다.
점프는 이 많은 물량을 더 효율적으로 천천히 시장에 녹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대량의 물량을 시장에 아주 급하게 던졌다는 것은 어떤 소식이 퍼지기 전에 다소 손해를 보더라도 던져야 하는 누군가의 비합리적인 오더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디오제이, 미국 법무부에서 압수된 비트코인도 그대로 있고 무슨 점프 크립토가 동네 편의점도 아닌데 주문을 잘못 누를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수렴하죠. 이 상황은 분명 그레이스케일에서 오월 상환 계획에 대한 문제가 생겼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잔고 끝에 악수라고 도대체 디씨지 이놈들은 숏에 얼마나 베팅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부디 조용히 그리고 얼른 해결이 돼서 상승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